네, 보시는 것처럼 인조잔디의 활용은 무궁무진하죠. 하지만 그동안 인조잔디의 유해성에 대해서 논란이 많았던 것은 사실입니다. 그 논란의 끝에 친환경적인 인조잔디를 개발한 기업이 있습니다. 지금부터 함께 만나보시죠.
골프장이나 축구장 등 각종 스포츠 시설에는 천연잔디가 사용되는 것이 일반적이지만 기후적 특성에 따른 관리의 어려움과 유지비용 등의 문제로 인해 전체 또는 부분적으로 인조잔디를 사용하는 경우가 많은데, 자재의 유해성이나 배수 문제 등 기존 제품의 단점을 보완한 혼합형 인조잔디를 개발 시공하고 있는 인조잔디 전문 기업이 있어 찾아가 보았다.
네, 오늘 찾아온 기업은 친환경 인조잔디 전문 기업입니다. 안녕하세요, 대표님. 네, 먼저 어떤 기업인지 기업 소개 부탁드릴게요.
저희 회사는 천구백구십사 년 바닥재 전문 회사로 시작해서 각종 인조잔디 제품을 생산 유통하고 있으며, 사 년 전 이천십 년에는 복합 인조잔디를 개발해서 국내 시장뿐만이 아니고 해외 시장에도 적극적으로 수출하고 있는 회사입니다.
네, 제가 듣기로는 취급하는 인조잔디 종류가 굉장히 다양하다고 들었는데요. 어떤 종류들이 있을까요?
예, 인조잔디는 천연잔디를 이미테이션한 제품으로서 어, 조경용뿐만이 아니고 각종 스포츠에 접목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저희 회사도 물론 그 일반적인 인조잔디를 생산 유통을 하고 있지만 천연잔디하고 같이 융합될 수 있는, 어, 복합잔디를 생산해서, 어, 각종 스포츠 조경 시장에 접목하고 있습니다.
인조잔디에 대한 지속적인 연구개발과 품질 개선으로 시장의 요구에 맞는 다양한 제품을 생산하고 있는 이 기업은 인조잔디의 장점을 최대한 살린 친환경적인 제품을 출시, 많은 고객들로부터 호평을 받고 있는데,
네, 또 이번에 새로운 제품을 개발하셨다고 들었는데요. 어떤 제품인가요?
시각적인 효과뿐만이 아니고, 어, 후각적인 효과를 위해서, 어, 모기 기피향, 그 다음에 풀내음이 나는 인조잔디를 개발 완료해서 제품 출시 준비에 있습니다.
풀내음이 나는 인조잔디는 마이크로 캡슐을 넣어 지속적으로 향기가 나도록 만든 제품으로 필요에 따라 다양한 향에 적용이 가능한 신개념 인조잔디인데, 이렇듯 기존 인조잔디의 단점들을 개선하여 획기적인 제품들을 선보이고 있다.
네, 지금 저희가 나와 있는 이곳이 복합 인조잔디가 깔려있는 골프장입니다. 이 복합 인조잔디는 어떤 제품인가요?
아, 기존 인조잔디하고 다르게, 어, 벌집 육각형 구조로 설계되어 있어 가지고 그 그물망 구조 사이에 천연잔디가 자랄 수 있도록 충분히 공간이 형성돼서 그 사이에 천연잔디가 자라서 인조잔디와 천연잔디가 융합이 될 수 있도록 설계되어져 있는 제품입니다.
기존 인조잔디의 경우 고무칩을 충진재로 사용하므로 유해성 문제가 있고 또한 지표면이 차단되어 배수가 제대로 되지 않아 사용에 불편을 겪었던 것이 사실.
저희 복합 인조잔디는 어, 완벽한 배수가 될 수 있도록 설계가 되어져 있고요. 핀으로 지면에 고정하기 때문에 지면에 스며든 물이 지하수를 거쳐서 다시 증발하게 되는 선순환 구조로 설계되어 있어 가지고 백 퍼센트 친환경적이고요. 시공 방법 또한, 어, 핀으로 고정하기 때문에 기존 잔-, 인조잔디에 비해서 아주 간편하게 시공할 수 있습니다.
예, 우선 복합 인조잔디를 설치하였을 때 고객 만족도 측면에서 보면 골프장의 고객 보행로에 늘 푸르름이 있어서 시각적인 측면에서 아주 좋고요. 발바닥에 느껴지는 촉감이 천연잔디를 밟는 것 같아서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유지관리적인 측면에서 보면 항상 고사되는 보행로나 고객 동선에 천연잔디의 효과를 낼 수 있도록 보호 유지할 수 있어서 좋으며, 더욱이 최소한의 비용으로 최대한의 효과를 낼 수 있어서 아주 만족합니다.
신개념의 친환경 복합 인조잔디와 다양하고 우수한 신제품 개발로 스포츠 산업은 물론 관련 업계의 발전을 견인하고 있는 이 기업의 향후 계획을 들어본다.
저희들은, 어, 인조잔디 전문 생산업체로서, 어, 더 좋은 제품을 개발하려고 전 임직원이 최선의 노력을 다하고 있으며, 현재 일본, 유럽, 미국, 중국 등, 어, 다양한 나라에, 어, 수출하고 있지만 좀 더, 어, 좋은 제품을 개발해서 더 많은 나라에 적극적으로 수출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